안녕하세요. 여러분, 요즘은 패션은 빠르게 변화하고 사람마다 자신의 스타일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옷장을 잘 정리하고 관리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어려운 일이 되고 있습니다. 특히 유학생들은 새로운 나라의 날씨, 문화, 스타일을 적응해야 하고 예산도 제한되어 있어서 옷을 고르기가 더 힘듭니다. 이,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저희 스마트 옷장 관리 시스템이라는 웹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. 이 시스템은 사용자가 옷을 쉽게 정리할 수 있게 도와주고 개인에게 맞는 코디도 추천해줍니다. 이 웹 애플리케이션은 총 일곱 개 주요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다음과 같은 핵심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이, 시스템, 이 시스템의 가장 큰 특징은 모든 기능 사용자 브라우저에서 실행된다는 점입니다. 이를 통해 개인정보 보호 물론 인터넷 연결 없이도 사용 가능합니다. 웹사이트의 주요 구성 및 기능. 저희 웹사이트는 총 일곱 개의 주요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기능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홈페이지. 두 번째, 프로필 페이지. 세 번째, 의류 추가 페이지. 네 번째, 옷장 페이지. 다섯 번째, 의상 페이지. 여섯 번째, 추천 페이지. 그리고 마지막 기록 페이지. 사용된 기술은 스택. 웹사이트는 다음과 같은 웹 기술로 구현되었습니다. 웹사이트는 피씨와 모바일 모두에 최적화되어 있어 일상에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저희가 개발하는 스마트 옷장 관리 시스템은 단순히 옷을 정리하고 도구를 넘어 사용자의 일상과 스타일을 연결해주는 선진적인 패션 어시스턴트입니다. 네, 잘 들어서 감사합니다.